샬롬! 오늘은 다니엘 7장에서 9장까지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 7장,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은 다니엘이 그의 침상에서 꿈을 꾸며 머릿속으로 환상을 받고 그 꿈을 기록하며 그일의 대략을 진술하니라. 다니엘이 진술하여 이르되 "내가 밤에 환상을 보았는데 하늘에 내 바람이 큰 바다로 몰려 불더니 큰 짐승 넷이 바다에서 나왔는데 그 모양이 각각 다르더라. 첫째는 사자와 같은데 독수리의 날개가 있더니 내가 보는 중에 그 날개가 뽑혔고 또 땅에서 들려서 사람처럼 두 발로 서게 함을 받았으며 또 사람의 마음을 받았더라. 또 보니 다른 짐승 곧 둘째는 곰과 같은데 그것이 몸 한쪽을 들었고 그 입의 입 사이에는 새 갈비뼈가 물렸는데 그것에게 말하는 자들이 있어 이르기를 일어나서 많은 고기를 먹으라 하였더라. 그 위에 내가 또본주 다른 짐승, 곧 포병과 가, 표본과 같은 것이 있는데, 그, 등에, 그 등에는 새의 날개 넷이 있고, 그 짐승에게 또 머리 넷이 있으며, 권세를 받았더라. 내가 밤한산 가운데에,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새로 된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전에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중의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드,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내가 보니 왕자가 노이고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좌정하셨는데 그의 옷은 희귀한 눈 같고 그의 머리트는 깨끗한 양의 털 같고 그의 보자는 불꽃이요 그의 바퀴는 타오르는 불이며 불이 강처럼 불러 그의 앞에서 나오며 그를 섬기는 자는 천천히요그 앞에서 모셔선 자는 만만이며 심판을 베푸는데 책들이 펴 놓였더라. 그때 내가 작은 뿌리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 남은 짐승들은 그의 권세를 빼앗겼으나 그 생명은 보존되어 정한 시기가 이르기를 기다리게 되었더라. 내가 또밤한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귀신 이에게 나와 그 앞으로 인도됨에 그의 권세와 영광과 그의 거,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나 다니엘이 중심에 근심하며 내머릿 속의 환상이 나를 범민에게 한지라 내가 그 곁에 모셔선, 저, 모셔선 자들 중 하나에게 나아가서 그이 모든 일의 진상을 물으며 그가 내게 말하여 그 일의 해석을 알려주매르되 그내큰 짐승은 세상에 일어날 내 왕이라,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나라를 얻어리니, 그 누림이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리라. 이에 내가 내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심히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노시니, 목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또 그것의 머리에는 열 뿔이 있고, 그 외에 또 다른 뿔이 나오며, 새 뿔이 그 앞에서 빠졌으며, 그 뿔에는 눈도 있고, 큰 말을 하는 입도 있고, 그 모양이 그의 동료보다 커 보이더라. 내가 본즉이 뿔이 성도들과 더불어 싸워 그들에게 이겼더니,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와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이 위하여 원한을 풀어주셨고, 때가 이르면 성도들이 나라를 얻었더라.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 뜨릴 것이며, 그열불은 그날에서 일어날 열왕이요. 그 후에 또 하나가 일어나리니, 그는 먼저 있던 자들과 다르고, 또새 왕을 복종시킬 것이며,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의 말로 대적하며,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를 괴롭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바되어 한때와 두때와 반때를 지나리라. 그러나 심판이 시작되면 그는 권세를 빼앗기고 완전히 멸망할 것이요. 나라와 권세와 온 천하 나라들의 위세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거룩한 백성에게 붙임받으리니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라. 모든 권세에 있는 자들이 다 그를 섬기며 복종하리라. 그 말이 이에 그친지라. 나 다니엘은 중심에 범민하였으며내 얼굴빛이 변하였으나 내가 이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느라. 니 8장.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환상 후 벨사살 왕제삼년은 다시 환, 환상이 나타나리라. 내가 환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때내 몸은 엘람 지방 수산성에 있었고 내가 환상을 보기있는 을레 강변에서이니라. 내가 눈을 본 즉, 눈 들어 본 즉, 강가에 두뿔 가진 순냥이 섰는데 그두 뿔이 다 길었으며 그중 한 뿔은 다른 뿔보다 길었고 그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그 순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받으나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손에서 고할 자가 없으므로 그것이 원하는 대로 행하고 강하여 섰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숫염소가한염소가 서쪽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들어다니되, 땅이 닿지 아니 하며 그 염소에 두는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그두뿔 가진 숫냐, 곧 내가 본 바. 강가에 섰던 양에게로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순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순양을 쳐서 그두 뿔을 꺾거나 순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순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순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자가 없었더라. 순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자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그중한뿔에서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쪽과 동쪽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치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땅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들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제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그의 악으로 말미암아 백성이 매일 드리는 제사가 넘긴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의로 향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 즉, 한 거룩한 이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이가 그 말하는 이에게 묻되 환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들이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준바 되며, 일이 집발필 일이 어느 때까지일까, 어느 때까지 일고 하며, 그가 내게 이르되2 3 0 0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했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 즉, 을레깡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에라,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며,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대며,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내게 알게 하리니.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입니다.내가 본바 두뿔 가진 숫냥은 곧 메데와 바사 왕들이요.털이 많은 숫념 소는곧 헬라 왕이요.그 두는 그의 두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그 첫째 왕이요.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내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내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이 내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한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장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깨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의 스스로 큰 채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이에 나 단일이 지쳐서 여러 날알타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그 뜻을 깨달은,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9장메대족소 아하수엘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 곧그 통치 원인을 나단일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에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느니 곧 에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칠리라 하신 것이니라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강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폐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싸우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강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오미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죽게 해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죽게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죽게 범죄했음이니이다마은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주 주 우리 하나님께는 국률과 용서하심이 있어오니 이는 우리가 죽게 폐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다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을 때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죽께범죄하였음이니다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려싸오나 우리는 우리의 재앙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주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땅에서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고 악을 향하였나이다. 주여 구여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우리 성 주의 성 에루살렘 우리 거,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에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라운드 우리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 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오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우리가 주 앞에 간구가 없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오, 주의 큰긍휼을 의지하여 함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길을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을읽 일컫는 바 대민이다. 내가 이같이 말하여 기도하면내 죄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자복하고, 내 하나님의 거룩한 산을 위하여 내 하나님이여 앞에 간구할 때에, 곧 내가 기도할 때에, 이전에 환상 중에 본그 사람 가브레인이 빨리 날아서 저녁 제사를 드릴 때쯤에 내게 이르더니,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다니엘아, 내가 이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려고 왔느니라 곧 내가 기도를 시작할 즈음에 명령이 내렸으므로 이제 내게 알리러 왔느니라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 그런즉 너는 이 일을 생각하고 그 환상을 깨달을지어다 지니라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이런 일래를 기한으로 정하였어, 정하였나니 허물이 그치며 죄가 끝나며 죄악이 용서되며 영원한 의가 드러나며 환상과 예언이 응하며 또 지극히 거룩하신 이가 거룩한 이가 기름 부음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는 깨달아 알지니라 예루살렘을 중건하라는 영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곧 왕이 일어나기까지 일곱 이래와 예순두 이래가 지날 것이요 그 곤란한 동안에 성이 중건되어 광장과 거리가 세워질 것이며 예순두 이래 후에 기름 부음을 받은 자가 끊어져 없어질 것이며 장차 한 왕의 백성이 와서 그 성읍과 성소를 무너뜨리리니와. 그의 마지막은 홍수의 휩쓸림 같을 것이며 또 끝까지 전쟁이 있으리니 황폐할 것이 작정되었느니라. 그가 장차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한 일회 동안의 언약을 굳게 맺고 그가 그 일회 절반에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며 또 포악하여 가증한 것이 나에게로 의지하여 살 것이며 또 이미 정한 종말까지 진노가 황폐하게 하는 자에게 쏟아지리라 하였느니라 하니라. 아멘, 사랑합니다.